영적 진리나 성경 지식을 많이 안다고 그게 분별이 아니에요. 설교를 많이 들었다고 분별을 잘할까요? 신학적 지식과 견해를 많이 알고 있다고 그런 것으로 분별할까요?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한다. 영분별의 기초는요, 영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영분별은요, 반드시 성령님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사야 11장 2절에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분별력이라는 것은요, 여호와의 영, 성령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여러분, 성령님은 무엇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아닌지 분별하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4장에서도 사도 요한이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해라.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누구를 증거합니까? 예수님. 은사는요, 순간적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사울왕도 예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도 선지자냐 그러죠. 예언한다고 선지자가 아니고 다 맞춘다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무당도 잘 맞춥니다. 은사는 잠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진짜 높이고 사는 날 동안 아름다운 열매가 지속적으로 맺혀지고 성품과 인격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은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성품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사람들이 잊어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별은 반드시 성령님과의 관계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또한 분별의 목적은 결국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고 아닌 것들은 벗겨지고 잘못된 것은 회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에 의해 분별된 사람들의 특징이요, 다 회개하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태도가 있는 거예요. 분별한다고 자기가 아는 지식을 나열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회개의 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별도 가짜고 그런 사람도 미혹되기가 쉬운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분별은 거짓인가 이단인가 신비주의인가 신사도인가 거짓 선지자인가 이거를 분별하라는 게 아니라 소속과 교단과 교리로 분별하는 것도 아니고 은사나 능력이나 예언으로 잘 맞추거나 기적으로 이렇게 분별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속해 있나, 예수님만 사랑하게 하고 진짜로 나를 바꾸고 회개하고자 하는 태도와 중심이 있는가, 그것을 보면 바로 알게 됩니다. 이런 게 영분별이에요.